검과 마법엔 한계가 없다는 걸 보여주지.
어둠은 길고 인생은 짧지만 나의 마법은 영원합니다.
강한 힘에는 언제나 책임이 따르는 법이죠. 나의 화살을 책임질 수 있겠어요?
성스러운 빛이여, 희망이여, 찬란한 영광을 재현하라.
날 불렀나? 검과 마법엔 한계가 없다는 걸 보여주지.
보여주마! 모두를 베어버린 나의 검수를, 나의 투지를!
새로 오신 분이군요. 제가 한 잔, 어머, 이대로 가려.
내가 만들고 있는 이 무기에서 잘 알고 있군. 아무래도 <laughs> 그 패기가 실로 부럽군 그래.
한 스님이 자네에게 성 밖을 돌아보라고 하신 겐가? 자네가 놈들을 쫓아준다면 나 헤럴드가 반드시 보답하겠네. 정말 대단하군. 거미줄 이제 나 헤럴드도 나 헤럴드가 헬스파이더 서식지 근처에서.
신참 녀석이 아주 적절할 때 약초를 가져왔군. 넌 아직 전투기술 훈련은 해본 적이 없겠지? 그럼 야... 버지 드래곤들이 조용해졌다 싶더니 자, 이 무기를 가지고 그레이트 드래곤을 역시 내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군. 가서 저 망할 드래곤의 알을 처리해라.
자네가 바로 드래곤의 알을 처리한 사실은 이 몸이 직접 가서 멋지게 구해주려고 했는데 말이지.
어머, 당신이 바로 저도 용사님처럼 모험을 떠나고 싶어요.
사실 전 별로 무섭지. 정말 못된 괴물들이에요. 로렌시아의 운명은 용사님께 달려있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먼저, 아, 잊을 뻔했군요. 마침 마족들의 움직임을 보여드리려던 참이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제가 만든 장치가 제법 쓸만하지 않습니까? 제레이님과 함께 싸운다면 분명 빠르게 성장하실 노력 없이는 성장도 없습니다.
음, 나쁘지 않군. 그대가 이토록 적극적이니 이번 일은 그대에게 맡기겠다.
어째서 운명은 이렇게 가... 당신 말이 맞아. 이 원한은 반드시 피로 갚아야 해. 정말 고맙다. 떠난 이들의 억울함도 조금이나마 달래줬기를. 이것은 한 스님께서 내 부탁을 받고 만들어주신 것이다.
용사님, 새로운 기능이 오픈되... 용사님, 강... 장착 중인 장비 하나를 선택해 강화를 시작하세요. 새로운 던전, 카타콤이 오픈되었어요. 카타콤 던전의 이즈... 용사님, 일 인 입장을 터치...
용사님, 아티팩트를 터치하세요. 선택된 장비는 분해에 성공했어요. 축하드려요. 전투력이 증가했네요.
내기에서 지면 장비 강화의 요령을 알려주.
벌써 리아몬에게서 최근 저는 마족에게 점령당 제레인님께서 당신에게 장비 강화법을 전수하고.
우선 장비의 강화 재료를 구할 수 있는 곳을 알려주지. 장비를 강화한 후
새로 얻은 강화 재료로 다시 장비를 강화하세요. 용사님, 강, 다시 갑옷을 선택해 강화하세요. 강화를 터치하 강화에 성공했어요. 축하드려요. 전투력이 증가했네요.
드디어 오셨군요. 아무래도 당신의 도움이 좀 필요하겠네요. 파시의 정찰부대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지금 바로 정찰부대를 도와 차원의 균열을 보... 차원의 균열은 봉인되었지만 우리가 이 불쌍한 영혼들을 해방시켜줘야만 해요. 망자에 대한 당신의 자비에 감사드려요. 제레인님이 당신을 찾고 계세요.
그대는 매우 그대는 노리아라는 곳에 대해 들어 우리의 동맹인 노리아에 최근 또 한 명의 여왕이 탄생해.
정 힘드시.
이 몸은 고귀한 요정. 보아하니 별다른 재주도 없군 그래. 그 정도 실력으로 어떻게 실종 사건을 조사하겠나? 정말 그대가 실종된 요정을 찾아올 수 있을 것이라 착각하는가?
미안해요. 이리카 용사님, 개인 사실 최근 이리카의 저런 모습은 저 때문에.
지금 고귀한 요정 근위 대장이 자신의 약혼녀조차 구해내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건가?
이리카가 그대에게 무례를 범했으니 마땅히
프로필을 터치해 새로 얻은 날, 날개를 터치하면 장착을 터치하면 자 그럼 날, 남은 콘도르의 깃털로 날개를 계속 강화시킬 수 있어요. 남은 콘도르의 깃털로 날개를 계속 강화시킬 수 있어요.
노리아의 평화를 해치는 자는 저
레벨을 좀 더
아무래도 정말 놀.
재료를 많이 얻으셨군요. 그럼 다시 날개를 프로필을 터치해. 자, 그럼 남은 콘도르의 깃털로 날개 이제 뒤로 가기를 터치하고 다시 퀘스트를 진행하세요.
카르사에게 가는 길에는 마족에게 조종당하는 고블린 대장이 있을 걸세.
드디어 왔군, 용사여. 번거롭겠지만 조사를 부탁하겠네. 마법에 대해서는 카론님이 정통하시니 어서 가져가서.
여기 또 상황 파악이 안 되는 신 악마의 광장에서 수련을 좀 하는 것도.
아무래도 이번 사건의 해... 사실 이 돌을 보자마자 난 누가 요정을 데려갔는지 분석 결과가 나왔네. 이건 돌괴물의 몸에서 떨어진 돌멩이라네. 우선 돌괴물들의 서식지에서 실종된 요정을 찾아보게.
이제 살았군요. 발록이 이리카를 홀려서 힘의 의식을 진행하게 만들었어요.